만약에 그 소문이 사실이라면 그 헌법재판관님들은 대한민국을 내전으로 끌어들이는, 내전을 유발하는 그런 죄악을 짓는 일입니다. 본인들이 과연 그 사태에 대한 책임을 질 수 있을 것인지.
재판관은 누가 자신을 지명했는지 또는 평소 정치 성향이 어떤지와 무관하게 최고의 법관이라면 헌법 유린과 민주주의 파괴만큼은 결코 용납해선 안 됩니다.
헌법재판소가 탄핵 심판을 기약 없이 지체하는 사이에 국민은 진실대로 지쳤고 이제 국민의 분노는 폭발 직전입니다.
광기 어린 탄핵 만능주의 의회 쿠데타를 강력히 규탄하기 위해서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국회에서 합의되지 않은 마은혁 헌법재판관을 오늘까지 임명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따지지 않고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을 재탄핵하겠다고 위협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마 후보자 임명될 때까지 모든 국무위원을 탄핵해 행정부 기능을 완전히 마비시키겠다는 협박까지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정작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민주주의와 삼권 분립을 무시하고 국민과 국가를 위해만 하는 민주당이야말로 진정한 신을사오적인데 도대체 누구를 위해 그런 말을 하는 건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민주당 초선 의원들은 이재명 대표에 대한 충성 경쟁으로 대한민국을 벼랑 끝으로 몰아넣는 어리석은 짓을 즉각 중단하기 바랍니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진실과 정의.
스스로를 민주라고 부르면서 헌정질서를 무너뜨리는 민주당의 행태를 국민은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헌법재판관들은 탄핵 인용 의견이 육 명에 이르지 못하면 탄핵 청구를 기각해야 할 헌법적 의무가 있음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